네, 이제 여러분 들어갑니다. 이제 블루라군에. 과연 블루라군 어떨지. 으악! 블루라군 과연 어떨까요, 여러분들? 아우, 야야야. 아! 오! 깊은가 이거? 깊진 않겠죠, 여러분들? 블루라군? 으악! 이게 deep? Deep? Is it deep? 좀 깊을 것 같은데? 하나라 하나? Excuse me, is it deep? 아, 나 저거 각도가 오! 오, 깊은데? 깊은데? 여러분들? 아, 그래, 들어갈 거야, 안 들어갈 거야? 아, 나 무서워서 못 들어가. Excuse me. 그러니까, deep?
여러분, 이걸 준비했어요. 이걸 준비할 테니까 그래서 짜진 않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아, 열심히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들어갈게요. 오, 여러분 깊진 않아요.
오!
선생님.
아, 고프로 뭐 다 젖었네, 진짜, 씨. 아. 여러분, 저는 아직 내공이 덜 차서 그런가 이거 찍으면서 고프로를 못하겠어요, 여러분들. 나 힘들어. 안 할래. 자, 대충 이렇게 발만 담그면서 한번 여기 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나 깊어서 나 못 들어가요. 나 수영 못해. 아, 모르겠다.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다. 예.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게 오셔서 블루라군에서 노세요. 예.
여러분, 뭐 물고기 같은 게 저를 자꾸 무는 거예요. 저는 더 이상 이제 못하겠어요. 그냥 저는 여기 돌아다니면서 전 그냥 돌아다니면서 여기 그냥 저기 닥터피쉬나 좀, 제 생각은 닥터피쉬 같아요. 그냥 여기 그냥 닥터피쉬들한테 그냥 좀 마사지나 그냥 받다 그냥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뭐 더 이상 수영이 아, 여러분. 하. 고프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절대 고프로 잃어버리면. 여러분들 그냥 이거 닥터피쉬나 하러 왔습니다. 아유, 그냥 닥터피쉬나 해야지. 그냥. 안 해. 와, 대박, 대박. 아, 와, 대박이야, 대박. 아, 여러분 대박이야, 진짜. 내 발에 무슨 각질이 이렇게 많았었나? 나도 그래갖고. 와. 이거나 좀 하다 가야겠다. 이거 좀 하다 가야겠다. 네, 라오스 좋아요, 여러분들. 여기에 맞네. 여기 있는 게 아니라. 와, 이거 하고 나면 뭔가 깔끔해져서 좋아. 아, 버티는 거 힘들어요. 아, 여러분, 저 그냥 블루라군이든 뭐든 저 너무, 너무 지쳐가지고 지금 저 지금 너무 너무 지쳐가지고 지금 그냥 여기 있다가 아까 4시? 4시에 여러분들 모이기로 했거든요? 그냥 글로 갈게요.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뭐 못할 것 같아요. 아, 전 저렇게 못할 것 같아요. 나는. 너무 뭔가 마치 극기 올려놓은 것 같아가지고 아까 집업하고 난 이후부터 좀 짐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지금. 아, 숙소에 들어가서 좀 자고 올래 그냥 차라리.
Oh, poor man.
도저히 안 되겠다. 아우. 자서 기다리다가 그냥 4시 되면은 그냥 버스 타러 갈게요. 못하겠어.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지금. 여기서 그냥 쉬고 있다가 여러분들 그냥 자고 싶어요. 숙소에 들어가가지고. 아, 저기 써있다. 물 깊이 1.5m라고. 의외로 한국어가 되게 많이 써있어요. 네. 몰랐는데. 블루라군은 뭐 여기까지 그냥 여러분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리뷰 아니 리뷰도 아니지 그냥. 여기까지 그냥 하겠습니다 여러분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
지갑
아, 여러분들 저 모르고 5분 늦었는데 또 기다려주셨어요. 저 때문에 가버리는 줄 알고. 아, 이제 블루라군은 이걸로 끝났고 숙소에 가서 쉬겠습니다. 아, 못하겠어요. 여러분 여행도 젊을 때 가서 젊을 때.
오늘 고프로가 배터리가 하나므로 여러분들 최대한 잘 찍어볼게요. 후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